이어서 중간고사 대비 특강 중일 수학. 자, 중학교 첫 시험 만점 받읍시다. 중일 수학 정수와 유리수, 정수와 유리수와 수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양수라는 개념이 나오죠. 양수. 양수는 뭐냐? 영보다 큰 수죠. 그리고 앞에 플러스가 붙습니다. 음수는요? 음수는 영보다 작은 수, 마이너스 부호를 쓰죠. 그쵸? 양수. 예를 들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이런 수들이 있겠죠. 그리고 정수가 있죠. 정수는 뭐냐? 정수는 양의 정수, 양수, 영, 음의 정수, 음수. 이 세 개를 통틀어서 정수라고 하죠. 음. 그 다음 이제 유리수가, 우리 유리수를 배울 거예요. 유리수. 유리수는 분자, 분모가 모두 정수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합니다. 유리수. 음. 근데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돼요. 그쵸? 영이 아닌 정수. 분의 정수. 유리수죠. 유리수 우리 크게 나눠볼게요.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나뉩니다. 그쵸? 정수는 양수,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음수 나뉘죠. 양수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쭉쭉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자, 이건 뭐가 있을까요? 사분의 일. 얘는 뭐예요? 정수가 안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안 되죠. 플러스 일 점 팔. 안 되죠. 마이너스 안 되죠. 수직선 상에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요 것들을. 이게 영이라면은 얘는 일, 이, 삼, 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나가겠죠? 플러스 사분의 일은 뭐예요? 한 이쯤 되겠죠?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에서 더 음의 방향으로 간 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 정도 되겠죠? 얘는 뭐예요? 일 점 팔. 일은 넘었는데 이는 안 됐어. 일 점 팔. 마이너스 영 점 칠, 이 정도 되겠죠? 마이너스 영 점 칠. 음. 자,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큰 수예요. 얘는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작은 수입니다. 그 다음 수의 대소관계를 나갈게요. 자, 절대값이란 걸 배웠죠. 절대값은 뭐예요? 음. 어떤 수의 절대값은 원점에서 거리가 얼만큼 되느냐를 나타낸 거예요. 자, 영 플러스 a, 마이너스 a. 이만큼도 a고요. 이만큼도 a만큼이에요. a만큼, a만큼. 그쵸?
이, 자, 어, 저 거리를 수직선에서 어떤 수를 나타내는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그 수의 절대값이라고 하고, 자, 이 짝대기 두 개 사이에 요수를 넣는 걸로 표현을 하죠. 음. 절대값의 성질은 뭐냐? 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뗀 수예요. 그리고 영은 절대값은 영이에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원점과 멀리 떨어지겠죠? 그리고 절대값이 요 A인 수는 플러스 A, 마이너스 A 값이 두 개예요. 음. 자, 예를 들어서 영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죠. 그때 플러스 마이너스 나타내는 거리는 모두 자, 얘 여기, 여기까지 거리도 절대값 삼. 그래서 여기까지 거리도 절대값 삼이죠. 음. 그리고 절대값을 벗어나면은 뭐예요? 부호를 떼고 그 수를 그냥 써주는 거죠. 삼분의 오. 음. 그 다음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사 점 삼도 사 점 삼이 되죠. 플러스 이분의 칠도 그냥 이분의 칠이 됩니다. 플러스 이도 그냥 이가 되죠. 그 다음 자, 아까 얘기했죠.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는 점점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작아져요. 그래서 수직선으로 나타내는 음수는 작고 영, 양수 이런 순으로 나가겠죠. 양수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커져요. 일 이상 커지죠. 그렇죠? 음수는 절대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작은 수가 됩니다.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자, 오분의 이, 오분의 사. 뭐가 커? 얘가 더. 왜 얘가 오른쪽에 더 있으니까 더 크죠? 그 다음 삼 점 사, 삼 점 칠. 얘가 오른쪽에 더 크죠? 사분의 일, 사, 삼, 삼분의 일. 얘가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크죠? 그쵸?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이 비교해 볼게요. 자, 얘는 소수 나타내면 영 점 뭐 이 나누기 삼 하면 뭐가 될까요? 칠, 육 어쩌고 나가죠. 얘는요? 영, 이 나누기 오는 영 점 사 어쩌고 나가죠. 음. 근데 숫자를 보면은 자, 마이너스인데 음? 얘가 숫자는 더 크잖아요. 부호를 빼면. 근데 그렇다고 얘가 더 크냐? 아니에요. 자, 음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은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호는 이렇게 됩니다. 음. 그 다음 우리 부등호 사용 배웠죠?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나타내고 A가 B보다 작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같다가 같다 표시는 이 짝대기 하나씩 더 긋죠? 해볼게요. 자, A는 삼 이상이고 칠 미만이다. 이 수는 어떻게 써요? 삼 이상이고 음, 칠 미만은 뭐야? 미만은 같다 등호 없죠? A는 오보다 크지 않다. 그럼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죠.